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기 <laughs> 아, 예, 지금 대안연대가 아직 안 끝났는데 이제 먼저 우리가 시작했다고 그래서 어, 좀 죄책감이 좀 있지만 뭐 어때?
민 대표님 안녕. <laughs>
그쵸?
진짜로 썼어, 대안연대에다가. 빨대왕 시작합니다라고. <laughs> 나 진짜 어이가 없다.
한 명이 아쉬워. 우리가 지금 삼백구십밖에 안 돼요. 잠깐
아니 진짜 너무 너무한데? 아무리 그래도?
정말 이십 대 세 분 저 앉아 계신데 지금 무려 방청객이 거의 여섯 명인 여섯 분이 와 계십니다.
오!
와, 진짜 와, 정말 이제 뭐 간만에 파도 한번 할까? 자, 파도 십만 파도. 와!
<laughs>
야, 진짜 이것이 라이브야, 이것이.
아 지금 여기 빨리 본론 시작 안 하면 민 대표님한테 간다는데요?
어머, 진짜?
<laughs>
<laughs> 오늘 좀 얼굴이 평소보다 작아 보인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느, 느낌만은 아니야. 왜냐하면 제가 어, 지난번에 아내가 제 영상을, 제 영상을 보더니 얼굴이 너무 커졌다. 터질 것 같다. 김재원 의원님이 여기 옆에 있어서 네가 좀 작아 보이는 거지 실제로 너무 커졌다. 그러면서 토요일 일요일 날 저녁을 안 주고 가, 집에 갇혀 있었어. 나. 너무 배가 고파는데 뭘 먹을 수가 없는 거야. 방에서 나오지 말라고. 그래서 제가 이틀 굶었더니 아침에 봤더니 얼굴이 좀 작아졌더라고.
어, 조삼모사네?
야, 역시 역시 아니 역시 굶는 게 좋아.
<laughs>
굶는 게. 선생님도 그러니까 저녁에 많이 먹잖아. 밤에 많이 먹잖아.
근데 서민 교수님이 아까 내가 안 먹었나 그랬는데 사이다 계속 달아주고 고기도 그만 먹나 그랬는데 한 개만 더 먹으라 그러고 밥도 그만 먹겠다 그랬는데 막 한 개 숟가락 먹으라고 막 그랬잖아.
얼굴 작아 보이려고.
이런 식으로 해갖고 내 얼굴을 빵빵하게 키워서 페이크를 치나?
<laughs> 아니 아니. 아, 이제 그 자본주의가 발전하려면 이 자본의 축적이 있어야 돼.
그럼요.
그 그래서 말도 안 되는 일이 선진국에서 벌어졌어요. 예를 들면 영국 같은 경우는요. 영국에서 그 다섯 살 미만은 노동을 못하게 하는 그런 법안이 만들어진 이유가 뭐냐면 너무 그 어린애들이 저기 끌려가서 일을 했거든.
아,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그래갖고 애들이 하루 종일 막 그 햇볕도 못 보고 일하다 보니까 구루, 구루병이 생겼어. 구루병. 그러니까 햇빛을 받아야 비타민 D가 합성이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애들이 막 구운 거야.
음. 예, 맞아요. 어. 어. 예, 예,
그냥 그 정도로 영국이 그랬고, 우리나라가 이제 저는 처음에 뭐 전태일 열사를 뭐 폄하하는 거 아닌데 전태일 열사가 이렇게 좀 분신할 만, 할 만큼 우리 상황이 안 좋, 안 좋았던 이유가 사실은 자본의 축적을 필요로 하는 거야.
예. 예. 열악했지. 맞아요, 맞아.
그러니까 그런 자본 독재가 있었던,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그런 자본 축적이 있었고, 그래서 이제 그 다음부터 이제 우리 경제가 좀 살만해지니까 임금 올려, 임금이 올라가고 우리 경제가 잘 살게 됐잖아.
과장이었죠. 음, 음.
이거에 대해서. 그렇죠? 그러니까 그래서 그 장하, 장하준이라고 캠브리지 교수, 내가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인데 장하준 좋아합니까?
네, 네.
장하준은요, 여러분, 장하준은 이제 제 초등학교 선배고 고등학교 선배이기도 한데 우리 우리 학교에서는 거의 천재였죠. 근데 그분이 그 우리 누나하고 소개팅을 했어요.
음. 진짜? <laughs> 진짜?
그럼 근데 그때 그때 우리 누나가 약간 눈이 높을 때였거든, 우리 누나가.
어. 어.
그래서 그 장하준 이분 보고 얼굴이 너무 큰 거야. 거기서 일단 싫어. 그리고 손을 보러 왔는데 청바지를 입고 온 거야, 청바지.
어.
그래서 이제 싫었어.
<gasps> 교수님 누나는 교수님 안 닮았구나.
그래갖고 <laughs> 이게 약간 약간 봐줄 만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랬는데 근데 결과적으로 어쨌든 잘 된 거야.
어.
장하준 이분이 우리 누나랑 결혼했으면은 우리 누나가 이렇게 누구 배려해주고 이런 거 못하거든. 그래 그분이 그 쓴 책 있잖아. 첫 번째 책 이걸 보면은 아내에 대한 고마움이 막 나와. 내가 진짜 나의 그 첫 독자가 되지.
음.
우리나라는 책 첫 독자 안 됐을 거라고.
어. <laughs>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잘 된 건데 어쨌든 그리고 그 장하준 동생이 장하석인 거 알아요? 제가 이제 초등학교 때 걔 천재였고 막 전교회장 나갔는데 그때 장하석이 고등학교 때 동창이 된 거야 다시.
어, 어, 어. 음. 음, 음.
그 나는 이제 쟤 만나니까 재수가 없지. 왜냐면 이제 공부 너무 잘하는 애가 있으니까.
음.
근데 날 보고 이러는 거야. 민아, 어? 공부 좀 해 막 이러는 거야. 나 그때까지 공부 뒤지게 못했거든. 근데 일 학년 일 학기 딱 끝났을 때 내가 전교 일 등을 한 거야. 그리고 놀랍게도 장하준이, 장하석이 미국으로 학교 그만두고 미국 갔다.
오.
걔가 미국 갔다. 진, 이거 진짜 이거 팩트 팩트.
<laughs>
그래갖고 나는 그렇게 주장하고 있어.
교수님 때문에 충격받아서?
어. 걔가 거기서 되게 고등학교 거기 졸업하고 되게 좋은 학교를 나온 다음에 지금 얘가 과학 철학을 하면서 캠브리지 있어요.
어. 어.
그러니까 어쨌든 결론은 뭐냐면 우리 누나가 장하준을 세계적인 경제학자로 만들었어. 나는 나는 장하석을 그 당시 현재
과학 철학자로 만들고.
정말 그 장하, 장하석이 우리나라 왔을 때 그때 한번 언론 기사 보면은 세계적 석학이라고 나와.
어.
과학 철학의 대가. 그리고 뭐 누구랑 비교를 막 하고 그러는데 그런 식 그런 그 사람을 내가 만들었다고.
어.
내가 전교 일 등 안 했으면 걔 미국 안 갔어.
그러네. 그러네, 그러네.
그냥 그러면 이런저런 그냥 교수는 하겠지만 업적은 못했을 거란 말이야.
아.
이런 얘기가 이 과학사 비사에 나와야 되는데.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유.
<laughs>
<laughs> 경제학 비사에 나오고.
사실 제가 박, 저도 박정희 대통령에 대해서 그러니까 그냥 경제 발전은 우리 국민이 한 거고 뭐 이렇게 생각을 했어.
음, 음, 음,
좌파들한테 워낙 세뇌를 당해가지고. 근데 뭐 장하준 그 듣다 보니까 그게 아닌 거야. 장하준 이분은 박정희 대통령은 그 시, 꼭 그 시대에 꼭 필요한 일을 했다는 거지.
음.
그러니까 그 경제 중, 중공업 위주의 수출 위주의 그런 사업 한 것도 있고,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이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그 브라질 같은 나라, 뭐 다, 남미에서 그런 시도를 한 사람이 없는 건 아닌데 자본, 그럼 자본을 자본이 다 해외 유출이 되는 거야.
어.
박정희 대통령은 자본을 유출을 막아버렸어.
아.
그래갖고 해외 송금 못 하겠잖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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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양담배도 못 피게 하고 막 국산화하고 막 그런 것. 그래서 할 수 없이 사람들이 그 자본 축적을 하게 만들었, 만들었던 거지.
아. 음, 음, 음. 제가 요즘 이제 문득 최근에 이부진 그, 그 휘문중학교 졸업식 간 것 때문에 근데 문득 이렇게 보다가 갑자기 든 생각이에요.
이부진. 예.
내가 저 여자라면은 나는 일을 안 하겠다. 가만히 있어도 평생 돈이 막 굴러 들어오는데 저 여자는 왜 일을 하지? 이런 생각이 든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아, 재벌이나 기업가를 함부로 보면 안 되겠구나. 우리의 꿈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정경심의 꿈은 강남의 건물주예요.
음.
꿈이 건물주라는 건 뭐냐면 그 여자는 건물을 가지면 일하지 않고 불로소득으로 먹고 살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저기 잠깐. 그 건물주가 불로소득이란 건 좀 불편합니다. <laughs> 건, 건물 관리가요 얼마나 어려운지 알아? 그 세입자들이 만만치 않아요.
그렇다 치고 어쨌든 그러니까 다른 어떤 생산적인 어떤 일을 해가지고 경제 발전에 이바지하기보다는 일하지 않고 먹고 살 고민을 하잖아.
네. 네.
근데 문득 우리나라의 대기업이나 재벌가에 있는 사람들은 지금 물려받은 것만 갖고도 그냥 먹고 살아요. 아무 일도 안 해도.
그렇지.
그런데 이 사람들은 끊임없이 뭔가 개발하고 일을 하고 사업을 벌이잖아요.
음.
문득 저런 정신은 누구한테 배우지? 저것도 하나의 어떤 정신. 그래서 아 그래서 기업가 정신을 배운다는 게 이렇게 중요한 거구나.
음.
근데 그런 어떤 기업가 정신, 그게 꼭 나는 뭔가 노블레스 오블리제를 실천할 거야 이런 도덕이 아니더라도 그런 도전심과 뭔가 기업을 만들어가는 그런 마음들이 사실 대한민국 경제에 이바지하는 거거든요.
음.
있는 돈만 갖고 편하게 먹고 살겠다는 마음이 아니고.
네. 어. 이천십오 년에 메르스 사태가 났을 때요.
음.
물론 이제 삼성 거기서 삼성이 이제 뚫려갖고 뭐 환자가 많이 메르스 환자의 거의 대부분이 거기서 발생하게 했는데 그 슈퍼전파자가 만약에 삼성 아니라 서울대병원으로 일일구가 날랐으면 어떻게 될까요?
음, 음. 음.
똑같은 일이 벌어져. 그 당시 응급실은요 도떼기 시장이었고 사람들이 미어 터져 있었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어딜 가든지 마찬가지였다고.
음.
근데 나중에 이제 청문 나중에 이제 국정조사를 하는 거야. 근데 거기서 정의당 애가 여자애가 이렇게 말하더라고. 삼성병원 같은 거 문 닫아야 되지 않냐고 막 이렇게 하는 거야.
음.
그래서 뭐
그런 애들이 나중에 지 아프잖아? 삼성병원 자리 알아봐달라고 전척한다?
맞아. 진짜 그래.
어, 백 퍼센트야!
진짜. 그러니까 우리나라를 위해서 일도 진짜 기여하지 않은 애가 삼성 삼성 망하면 어떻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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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고 말하는 그거 있잖아. 그, 그 자세. 정말 글러먹었다고 봐야 돼.
그리고 저 옛날에 전세가 막 폭등할 때 그때 제가 딱 전세를 구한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욕이 나와. 나 사실 그때 완전 그 전에도 막 좀 싫어했는데 그때 완전 우파로 돌았었어요.
아.
이 버릴 거라고 막 진짜 완전 생 욕을 욕을 하면서 내 친구 중에 되게 친한 대깨문이, 대깨문이 아니야. 걔는 조국바야. 근데 걔랑 통화를 해서 완전 친했거든요.
아. 네.
제일 친했는데 전화하다가 내가 야, 이 문제 이 부동산 정책을 어떻게 이렇게 거지같이 해갖고 너 직구해봐. 이게 진짜 네가 쉴드가 쳐지나 조국이고 나발이고 너 진짜 서민으로 살아봐. 지금 직구하려면 얼마나 힘든 줄 알아? 막 어쩌고 욕을 했더니 걔가 뭐라는 줄 아세요?
뭐라 그랬어?
언니, 언니가 사는 동네에 집값이 오르는 게 언니가 올린 거야? 국민 세금으로 지하철 짓고 거리 내주고 환경 개선해가지고 올린 거니까 당연히 그거는 집값 오른 것만큼 세금으로 환수하는 게 당연한 거지 왜 부동산 정책 욕을 해? 그래서 제가 뭐라 그럴게요?
뭐라 했어?
그래? 그러면은 우리 동네에서 낸 세금으로 우리 동네만 고치고 가난한 동네에서 낸 세금으로 가난한 동네만 고쳐보라고 할까? 야, 강남은 그러면은 비행기 타고 다니고 저기 시골은 아예 길도 못 닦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그래, 내가 낸 세금 갖고 우리 동네만 고치자고 해보자 한번. 내가 그랬더니 찍소리도 못 하는 거예요.
그런 드립은 빨대왕에서만 해라. 이렇게 걔, 걔 혼자 듣기 너무 아깝다.
아니 근데 나는 그런 생각을 한다는 게, 그럼 내가 내는 세금으로 우리 동네에서 내는 세금 지역별로 다 이렇게 해갖고 공평하게 분배 안 하지 어떻게 될 것 같아? 강원도에 아직도 도로 없어. 그러니까 그런 이상한 생각을 한다니까.
오. 진짜 그러네.
예.
와 정말. 근데 어쨌든 전세니까 전세금은 그냥 그래도 남았지 않아요? 그래서 좀
지금 나가려고 했는데 집주인이 맨날 울어요.
전세금이 안 빠져서
어, 어떻게 좀 더 있어주면 안 되겠냐고.
지금 전세 내렸지 지금은.
완전 내렸어요.
어떡하냐? 저, 지, 아니요 빨대왕의 집단 지성을 믿어보자고. 저기 주소가 어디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여러분, 전, 그 집에 좀 전세 좀 들어가 주세요. 누구 한 명. 빨대왕 구독자분들. 아니, 이 정도로 해야지.
아니 근데 그 집이 오 층 아파트인데 오 층이야. 걸어 올라가야 돼. 그러니까 누가 가면 좋으냐면은 김정숙이 가면 좋아요. <laughs>
김정수 매일 집에 못 들어가. <laughs>